결혼은 부담, 책임은 최소화, 사랑은 자유롭게. 요즘 남자들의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정우성식 가족 모델이 있습니다. 정우성은 미혼입니다. 하지만 그는 한 아이의 아버지로 양육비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결혼은 하지 않았지만 자식은 책임지겠다는 선택. 이것이 요즘 남성들에게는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모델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결혼은 법적 경제적 책임이 따릅니다. 반면 혼외 자녀에 대한 양육비 지급은 선택의 여지가 있습니다. 특히 남성이 부를 가졌거나 정서적으로 독립된 경우 이런 방식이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이공삼공 남성들 결혼을 계산기로 따집니다. 왜? 평균 결혼 비용 이억 원, 이혼 시 이자료, 재산 분할, 양육권 분쟁 등 수많은 불확실성, 여성 우선의 양육권 제도와 가산점 등 제도적 비대칭, 거기에 사회적 책임까지 더해지죠. 차라리 혼자 살고 아이는 낳되 결혼은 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은 더 이상 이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생존 전략입니다. 예전엔 연애, 결혼, 자녀가 자연스러웠습니다. 이젠 그 고리가 완전히 해체됐습니다. 연애는 감정 소비, 결혼은 계약과 책임, 자녀는 사랑의 증표가 아니라 개인 선택의 결과물. 정우성 모델은 이 세 가지를 분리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방식이 자유롭고 유연하다고 보는 남자들이 많아졌습니다. 그건 연예인이니까 가능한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에스엔에스 커뮤니티엔 결혼은 안 해도 아이는 갖고 싶다는 남성들, 비혼모와 계약으로 자녀 갖는 방식도 확산, 공동 육아나 공동 양육 계약을 하는 남녀도 늘어남. 즉, 정우성 모델은 상징일 뿐 그 방식은 일반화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남성들의 변화에 대해 여성들은 어떻게 반응할까? 무책임하다, 기득권자의 선택이라는 비판. 반면 나도 결혼은 싫지만 아이는 갖고 싶다는 여성도 있음. 결국 결혼 필수라는 인식 자체가 흔들리고 있음. 그렇다면 새로운 대안은? 계약 결혼, 공동, 육아 시스템, 법적으로 완전한 이혼 후 재결합 형태 등 다양한 모델이 논의되고 있음. 기존 법제도는 결혼을 기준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젠 결혼 없이 자녀를 갖고 각자 책임지는 모델이 늘어나면서 변화가 필요합니다. 양육권 기준의 재정비, 양육비 지급의 법적 강제력 강화, 미혼부 미혼모에 대한 세제복지 제도 정비. 이런 것들이 동반되지 않으면 책임지지 않는 아버지만 양산될 수 있습니다. 결국 요즘 남성들이 진짜로 원하는 건 책임 회피일까? 아닙니다. 책임을 지되 제도와 감정의 리스크는 피하고 싶다는 것, 자유로운 방식으로 자녀를 키우고 싶다는 것, 결혼이 아닌 방식으로 가족을 구성하고 싶다는 것. 정우성은 그걸 보여줬고 남자들은 그걸 따르고 있는 겁니다. 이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가족의 미래는 어떤 모습인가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주세요.